예, 여기는 말라카의 해상 모스크가 있는 곳입니다. 예. 이게 무슬림 모스크입니다. 아, 이게 저쪽, 저쪽에서 보면, 이쪽에서 보면은 이게 꼭 바다에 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예, 여기는 말라, 말라카의 뜨거웠던 바다. 예, 포르투갈과 네덜란드, 영국까지 탐을 내던 그 말라카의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선착지가 있었던 곳, <laughs> 예, 실크로드의 거점, 중심지, 예, 수많은 싸움을 했죠. 이 자리를 탐내기, 차지하기 위해서. 와, 진짜 멋지게 생겼습니다.